おお、すごく似合ってるよ。
私の目に狂いはなかったわ。
軽音部へようこそ。ここで。あずさちゃんかわいい。にゃーって言ってみて。にゃーって。にゃー。ああだ名はあずにゃんで決定だね。
안녕하세요. 럭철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타이토 코어풀 나카노 아즈사입니다. 2023년 5월 말에 타이토 온라인 한정으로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온라인 한정으로 나온 제품이라 구하기가 어려워서 일본 직구로 구할 생각이었는데요. 이번에 아키하바라에 방문했을 때 저렴하게 판매하는 매장을 발견해서 바로 구매하게 된 제품이에요. 판매하는 피규어 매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근데 매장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거의 2만원까지 나더라고요. 아키하바라에서는 확실히 마음에 드는 피규어가 있다고 해서 바로 사는 게 아니라 조금 돌아다녀 보면서 가격을 비교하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벌써 세 번째로 리뷰하는 타이토 코어풀 케이온 피규어예요. 유이랑 미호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던 만큼 아즈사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빨리 개봉을 해서 실물을 확인해보고 싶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은 아즈사의 본체와 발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베이스는 박스에서 봤던 에메랄드 색깔로 나와줬네요. 유이와 미호는 각각 빨간색과 파란색이었는데요. 캐릭터마다 이렇게 베이스에 개성이 살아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이런 케이온 로고라던가 악보 문양, 그리고 별 문양은 다른 캐릭터들과 똑같이 나와줬네요. 코어풀 아즈사의 발판 조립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조형은 유이 미호와 같은 피규어니트 조형사가 담당을 했어요. 같은 조형사가 맡은 덕분에 유이 미호와 스타일이 동일하게 유지됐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이 포즈 자체는 아즈사의 별명이죠. 아즈냥 포즈인데요. 고양이가 이렇게 냥냥 펀치를 날리는 듯한 이런 포즈예요. 이 포즈가 귀엽기는 한데 다른 피규어에서도 나왔던 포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식상하게 느끼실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정확한 높이는 발판까지 포함하여 머리 끝까지 19cm입니다. 코어풀 케이온 피규어들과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3명 모두 같은 교복을 입고 있으니까 진짜 통일감이 엄청 좋네요. 완벽한 세트처럼 정말 잘 어울리고요. 근데 이건 교복의 단점일 수도 있는데 3명 모두 다 똑같은 옷을 입고 있으니까 캐릭터별로 좀 개성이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좀 있는 것 같네요.
아즈사의 키가 150이에요. 유이나 미호에 비하면은 꽤 작은 편인데요. 피규어에서도 그 정도 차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차이를 둬서 아즈사는 살짝 체격이 좀 작게 나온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 7분의 1 스케일 리츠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지난번 유이 미호 리뷰 때 이 리츠랑 찍은 사진이 있었는데요. 그 사진을 찍을 때는 원근법을 이용해서 좀 크기가 비슷해 보이도록 이렇게 촬영을 했었어요. 근데 그 사진 때문에 리츠랑 코어풀 피규어들이 사이즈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란히 두면 리츠가 훨씬 크죠. 그래서 코어풀로 케이온 5명을 세트로 이렇게 맞춰보고 싶은데요. 아즈사 이후에는 신제품 소식이 없더라고요. 저는 케이온에서 리츠가 최애인데요. 그래서 리츠만큼은 좀 코어풀에서 발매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케이온 애니메이션 그림체가 막 엄청 정교한 그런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그런 특유의 단순한 그림체를 피규어로 정말 잘 옮겨 놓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도 눈데칼은 정말 정교하게 재현을 잘 해줬네요. 그리고 눈 밑으로 보이는 이런 홍조 표현도 굉장히 꼼꼼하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굴과 앞머리 사이에 이런 공간감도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머리 결 표현도 너무 세분화하지 않고 단순하게 케이온 그림체를 잘 재현했다고 생각이 되네요. 근데 아즈사가 이 고양이 포즈를 할 때 이 고양이 귀를 착용하고 있거든요. 그럼 고양이 귀까지 좀 표현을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즈사가 머리가 이렇게 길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머리가 길게 나왔어요. 거의 엉덩이까지 오는 길이감이죠. 이 머리카락도 그냥 통짜로 하지 않고 어느 정도 이렇게 가닥가닥을 살려서 표현을 잘 해줬고요. 그리고 코어풀 특유의 끝으로 갈수록 투명해지는 이런 표현도 너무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잘 나와줬네요. 유이 미호랑 차이점은 이 교복 리본이에요. 아즈사는 1학년이기 때문에 빨간색 리본을 착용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교복이 네이비 톤이기 때문에 빨간색 리본이 좀 더 잘 어울리고 예쁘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 워낙 기본에 가까운 교복이라서 특별한 디자인은 없어요. 이런 포인트가 되는 금장 단추만 굉장히 깔끔하게 표현을 잘 해줬네요. 이번 아즈사 피규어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이 냥냥펀치 조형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주먹을 살짝 쥐고 있는 듯한 이런 모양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왔고요. 그리고 왼쪽 주먹 같은 경우에는 살짝 손목이 꺾여 있는데요. 이런 꺾인 손목의 각도도 어색하지 않고 실제 인체처럼 자연스럽게 조형을 잘 해줬네요. 치마는 유이 미호와 큰 차이가 없죠. 근데 유이 미호보다는 확실히 좀 덜 휘날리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반듯하고 각진 주름이 좀 더 강조되는 느낌이 드네요. 피부톤을 미호 때보다 좀 더 잘 잡은 것 같아요. 미호는 이런 다리 부분이 좀 창백하다는 느낌이 들었었는데요.
이번 아즈사는 보시는 것처럼 살짝 이렇게 혈색이 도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덕분에 실제 살결 같은 그런 리얼함을 좀 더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하의 스타일은 미호랑 완전히 똑같네요. 무릎 아래까지 오는 이런 검은 양말을 착용하고 있는데요. 조금 더 욕심을 내자면은 양말 때문에 종아리 살이 살짝 눌린 듯한 그런 눌린 표현이 들어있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유이 미호와 마찬가지로 신발에는 은은하게 이렇게 광택을 넣어줬어요. 덕분에 잘 닦은 구두의 느낌이 잘 느껴지는 것 같고요. 심심할 수도 있는 이런 발 쪽에 포인트가 확실하게 돼주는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까지 코어풀 아즈사를 살펴봤습니다. 믿고 사는 타이토 코어풀답게 가격 대비 안정적인 퀄리티를 보여주는 피규어였어요. 원작의 단순한 그림체를 잘 살린 조형과 깔끔한 도색은 합격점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또한 유이와 미호는 포즈가 특별한 의미가 없었는데요. 아즈사는 작중에서 등장했던 아즈냥 포즈로 만들어준 덕분에 원작의 추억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유이 미호와 완벽한 세트처럼 잘 어울린다는 점은 코어풀 케이온 시리즈 수집에 대한 성취감을 높여준 요소로 꼽고 싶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